A club isn't the best place to find a lover, so the bar is where I go. Me and my friends sat at the table doing shots, drinking fast, and then we talk slow. And you come over and start up a conversation with just me, and trust me, I'll give it a chance.
자, 안녕하세요. 플러스베이스볼 민대표입니다. 이번에 보여드릴 글러브는 미즈노 글로벌 엘리트 시리즈인데요. 이 글러브는 경식용 글러브이고 미국형 모델입니다. 12인치 정도의 웹은 바둑판 웹에 이제 미즈노 스타일이 적용되었고요. 그 다음에 사이즈는 12인치, 그리고 가죽은 E light leather를 사용해서 아주 가죽의 촉감이 말랑말랑하면서도 되게 질긴 느낌을 받으실 수 있고요. 글러브 지금 상태는 이게 그 중학교 선수가 실제 사용하던 글러브라서 볼집 상태가 되게 깊고 나머지 부분의 관리 상태는 굉장히 좋은 상태입니다. 이게 손바닥의 부분 같은 경우에도 잘 만져져 있고 볼집도 깊고 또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좋아서 실사용할 때 굉장히 좋은 글러브라고 생각하고요. 볼을 한번 받아보면 아주 지금 볼이 잘 들어오는 상태입니다. 볼집이 굉장히 깊어서 처음에 글러브를 사서 시작하시기에 새 글러브보다 경제적으로 훨씬 저렴하면서도 좋은 글러브를 사실 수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. 지금 이 글러브는 미국형 모델이고요. 미국형 경식 글러브, 미국에서 판매되던 가격은 약 300불 가까이 되는 글러브예요. 특히 이 세 번째 손가락의 미즈노의 자수는 일본 모델의 경우에 선수 지급용 글러브에만 이렇게 쓸 수 있는 자수인데 미국형 모델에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이것도 참 제 개인적으로는 좀 폼나는 어떤 디테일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